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함께 가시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육으로 살고 육신으로 살면 하나님 앞에서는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이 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상에서 피를 흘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리. 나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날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영광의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가라 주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 쫓아 강림하시리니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우리가 공중으로 끌려올려 주와 함께 영원히 삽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신부단장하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짐승은 죽고 나면 그날 끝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네 죄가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믿으면 어떠한 죄도 다 용서함을 받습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고 다 구원받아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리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리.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예수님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으세요.
함께 가시리.
오라 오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누구든지 받아들이세요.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누구든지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가까운 교회에 빨리 나가세요. <clears throat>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예수 믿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